네, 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성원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뒤에 있는 집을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러 나왔고요. 이 집은 이미 계약이 됐지만 이 집 모양 그대로 이제 새로 열리는 신규 현장에 집을 지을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해서 미리 이제 사전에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실내 외관하고 실내 이제 좀 보여드릴 건데, 외관은 아직 다 끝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실내는 지금 입주 청소 거의 마무리 중이기 때문에 저거 끝나고 바로 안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이 집 앞에 지금 건물이고요. 집은 목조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대지가 총 111평입니다. 도로로 4평이 빠지고요. 건평은 1, 2, 3층 다락방까지 포함해서 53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관 보시면 파벽돌에 이제 스타코 되어 있고요. 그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 마당은 아직 잔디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이제 흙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생각보다 큽니다. 옆에 보시면 여기까지 이 집의 부지입니다. 실내는 제가 지금 안에 청소하고 있어서 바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집 앞에 현관문입니다. 이제 현관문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 이제 단열 방화문으로 설치가 될 거고요. 안쪽에 이제 신발 수납 공간 보이시죠? 긴 게 3칸짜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 공간이 창고식으로 별도로 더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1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은 헤링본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밤에 야간 촬영이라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들어오자마자 좌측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1층 공용 화장실이고요. 변기, 세면대, 욕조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될 예정이고요. LED 매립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 바로 우측에 이제 중앙 쪽에 이제 방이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바닥도 헤링본으로 되어 있고요. 위로 매립등, 간접등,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1층 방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1등급 창호를 쓰셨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시스템 행거로 이제 꾸며놓은 걸 보실 수 있고요. 안쪽이 되게 밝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재 경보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다음은 주방 쪽입니다. 여기가 지금 1층 주방과 거실이에요. 지금 이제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 쪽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바닥은 아까 말씀드렸던 헤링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스마트 인터폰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 다 되어 있습니다. 그 천장을 보시면 실링팬 해놨고요. 매립등 되어 있고 간접등 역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죠. 창이 크게 아주 잘 났습니다. 지금 밖이 어두워서 내부가 이제 비쳐서 보이는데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이제 보이는 쪽이고요. 주방은 디귿 형태의 주방을 띄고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의자를 4개를 놔두셔서 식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상부장 색깔이 좀 다르죠. 위에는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밑은 이제 다크블루 색상이 들어갔습니다. 싱크볼 사이즈도 크게 잘 나왔습니다. 앞쪽에 이제 환기 잘 되라고 샤워도 설치되어 있고요. 가스 쿡탑 4구짜리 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 SK 매직 되어 있는 후드 되어 있고요. 빌트인 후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으로 냉장고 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상부장 역시 잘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1층은 지금 크기가 총 23평이에요. 구조를 잘 빼셨습니다. 다음은 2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이제 바닥이 보입니다. 여기는 강마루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옆에 코너에 긴 수납 공간 한 칸짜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수납 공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2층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은 전용 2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측으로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방에 같이 마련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매립등 다 되어 있고요. 시스템 행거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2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변기 세면대, 여기도 욕조 되어 있고요. 여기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구조는 1층과 동일합니다. 그 천장에 매립등 다 되어 있고요. 저기 보시면 화장실 창호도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층 방입니다. 여기는 지금 옆에 보시면 드레스룸이 1층에는 연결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각각 분리를 해놨습니다. 여기도 매립등, 간접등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발코니도 나가실 수 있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껌껌해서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2층 거실 겸 주방이 또 되어 있어요. 보시면 여기 보이는 모습을 주방이 보이죠? 여기는 기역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큰 통창 식으로 하나 해놨고 상부장 화이트톤 되어 있고요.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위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전자레인지하고 이런 거 놓으실 것 같습니다. 밑쪽에 수납 공간도 보이고요. 창호도 이쪽에도 있고 위쪽에 긴 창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2층 인터폰 마련되어 있죠. 다음은 3층 보여드리겠습니다. 3층은 서비스 면적입니다. 이제 다락방이라고도 하죠. 여기 다락방은 총 10평으로 되어 있어요. 바닥은 장판으로 되어 있고요. 전기 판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아주 크게 잘 나왔습니다. 제가 그냥 걸어 당겨도 천장에 닿지 않습니다.
다락방 시공을 원하시면은 요거는 별도로 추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 말씀해 주시면은 이렇게 맞춤형으로 다 알맞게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집은 목조주택이고 외벽이 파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코 징크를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밤에 말고 다음에 더 밝을 때 와서 다시 한번 찍을 텐데, 여기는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 상하수도가 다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세한 거는 제 유튜브 본문 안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읽으시고요. 모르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쌍둥이하우스 차승원 팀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